지금은 삼십육 주 일 일. 한 달 남았어. 아, 이제 여기가 벌어져요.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오늘은 기저귀 가방을 찾으러 갑니다. 가방을 주문했는데 입고가 됐다고 해가지고 가점으로 찾으러 가고 있어요. 배는 남산만해졌어요. 와, 진짜 배 장난 아니다. 와, 내 배지만 신기하구만. 봐도 봐도 신기해. 더 그 움직일 때 그 살짝의 그 통증이 느껴져. 인보이스 들고 고야드로 가는 중.
얘도 귀엽긴 하다.
이거 세탁망에 넣어갖고 세탁기에 돌려도 되는 거예요.
그냥 울 세탁하면 돼요?
네, 롤코스를 해갖고. 그리고 애들이 무조건 나중에 좀 집어주면요, 입으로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털이 안 빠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많이 쓰시는 거예요.
음,
안 빠질 수가 없으니까.
음. 오늘 가면 자연분만 할지 제왕절개 할지 의견을 주실 것 같아요, 의사쌤이. 어, 확실히 좀 허리도 아프고 걷기가 힘들긴 하고. 우리 애기 <laughs> 코, 콧대 잘은 안 보이지만 눈이랑 코, 입 이렇게 조금 보여. 볼살이 빵빵하죠. 검진 잘 받고 나왔습니다. 막달검사 이상 없었고, 음, 애기도 지금 삼십육 주 사 일 차인데 어, 주수에 맞게 잘 크고 있고 이 점 칠 킬로그램래요. 이제 언제 나와도 이상 없는 상황이어서 골반도 보통이라고 하시고, 저는 이제 제왕절개 말고 자연분만으로 말씀을 주셨고, 자연분만 안내지를 받았습니다. 초산은 오 분. 으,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아, 기분이 이상해요. 집에 가는 길에 빈판텐 연고를 샀습니다. 이게 그 유두크림으로도 사용하고 아이들한테 아이들 습진 생겼을 때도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히 가세요.
좋아?
어.
애착인형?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오늘은 마지막 외출이 될 것 같은 우리 중혁이 엄마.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마지막일지도 모르지.
요즘 입을 옷이 없어. 배가 너무 나왔어.
네, 조심해. 여기 애들 이거 봐, 유모차 주차장.
<laughs> 머지않은 우리의 모습이구만.
음.
음. 안녕. 내년에 보아.
이제 볼 거 다 보고 사진 잘 찍고 이쁜 거 많이 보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괜찮아? 컨디션?
너
컨디션 급격히 나빠질 거 생각해서.
아직은 안이 좋은가 봐. <laughs> 아직 아무 그게 없어.
그래? 일단 저기로 갑시다. 그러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어? <laughs> 잘 먹네. <laughs> 먹방 중. 그녀는 먹방 중. <laughs>
공연 때문에 더 신경을.
배가 나와서 혼자 하기가 어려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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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을 꺾여가지고. 잠깐만. <laughs> 순아, 알지.
더현대 서울 갑니다. 찐, 찐, 찐. 나들이.
지금 마지막.
찐막입니다. 찐막. 찐막이겠지? 언제 나올까? 이번 주에 나올까? 다음 주에 나올까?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어. 짠. 응.
진짜 많다. 지금은 이제 어디 가나요?
에미스 팝업 스토어 감.
에미스? <laughs> 여기 있네, 에미스.
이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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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스.
<laughs>
아, 쓰지 마, 이미스.
예, 에미스, 에미스 팝업 스토어 여기 있네.
이미스. 이 컬러가 더 이쁘다. 이것보다. 그치?
음. 요새, 요새 모자에 꽂혀가지고 에미스가 나?
이 색깔이 더 이쁘지?
쭈빼기. <laughs> 결국 에미스 거 두 개 샀네.
장난하게 하지 마라, 진짜.
에미스, 에미스.
아.
음, 어, 한 삼 점 이 킬로그램 되는데?
삼 점 이 킬로그램.
어, 많이 컸죠, 그죠?
많이 올라갔네.
네.
어. 여기 얼굴이 있는 데인데 잘 안 보이죠, 그죠?
네.
이게 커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꽉 차는 거예요.
어.
볼, 볼이고.
네. 헐.
어. 잘 뛰죠?
네.
이제 오늘은 사십 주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정기검진 가서 이제 아직도 잘 있는지 확인하고 유도분만을 언제 할지 정할 것 같아요. 너만 나오면 되는데 왜 안 나올까? 진통이 하나도 없네. 운동도 하는데 오천 보 걷고 오천 보 이상 맨날 칠천 보까지도 막 걷고 짐볼 운동도 하고 여기에는 이미 출산 가방은 다 싸놨고 이제 우리 뽁뽁이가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언제 나오려나.
마지막 병원 가기 전의 모습. 옷을 못 사고 진작에 샀었어야 되는데 <laughs> 안 사다가
아니, 이미 나왔을 줄 알았지.
이미 태어났을 시기도 지났단다.
잘 뛰죠? 음, 심장은 잘 뛰고 있고.
마지막 주에 문고리에 부딪혀서 너네 엄마가 지금
너무 아파.
아유, 좁지도 않은 넓은 데 있는데 그거 못 피해가지고.
배, 배 크기를 가늠 못했지 뭐야.
네.
배가 아프네.
아파?
어, 통증이 있네.
시작인가 보다.
근데 별로 안 속아. 지난번이 제일 아팠어. 근데 하나도 안 열렸대잖아. 난 그 하나도 안 열렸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야.
충격적이었어?
아, 어느 정도 열렸겠거니 했는데 피도 나오고 이래서 감을 잃었어.
응.
이제 긴장도 잃었어. 그냥
응.
미친 듯이 안 아프니까 아직은 괜찮은 거야. 누워있는 게 짱 편해 그냥 옆으로. 근데 계속 누워있으니까 너무 힘들어. 누워만 있는 것도.
한강 어때요?
좋아요.
배, 배, 배를 보세요.
아, 삼 일 지났다. 됐다.
또 우리가 뭐라 하면 그때네.
뽁뽁이랑
응.
삼 일 후, 삼 일 후에 태어나잖아.
어. 이제 마지 디 삼.
디데이 쓰리.
근데 여기서 이러고 있어?
<laughs>
벌써 어두워져가지고 집에 가야 할 시간입니다.